야, 여러분들 오늘도 패키지 엄청 많아. 진짜 엄청 많아 생각보다. 오늘 석판이 좀 있네? 자, 오늘도 야무지게 한번 가볼까요? 일단 제작 석판을 얼마 안 돼. 83개. 여기서 몇 점 박아야 된다 그랬지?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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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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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0번 남았다. 어? 보라색. 나이스. 잠깐만. 이거 방향 돌리면 되는 거잖아. 밑에 쪽으로. 위나 아래로. 위로 왔다. 일단 위로 가봐? 그러니까 일단 연결됐으니까 good. 조로롱. 오우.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연결해놓는 거 의미 없죠. 그냥 여기서 또 보라색이나 이걸 띄워야 되지. 그지? 그냥 쭉 연결해놓고서는 가는 게 의미가 없지 이게. 욕심 버리자. 욕심 버려. 오늘 뭐 악세도 해야 되고 뽑기도 해야 되니까 욕심 버리고. 오늘 나올 법도 한디? 됐고. 이트? 드르륵! 아니 여러분들 딴 데 눈 많이 온다고 할 때 대전은 눈 많이 안 왔거든. 응? 야, 바로 떴다잉? 나이스! 야, 설마 두 개 다 뜬다고 여기서? 잠깐만! 하나 더? 드르륵! 드르륵! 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야, 뭔데? 야, 살다 살다 상전설 처음 본다? <laughs> 야, 진짜 뭐야? 야, 잠깐만. 이러면 신화 try 되거든? 아, 미쳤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4마리가 됐습니다. 이거 사실 여러분들 그 신화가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기대가 안 되긴 하거든, 형들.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 뭔가 좀 전설이 잘 나왔으니까 한번 보자고. 다같이 신화 up 외쳐주세요. 신화 up! 넌 이미 떴다 마인드로 갑니다. 넌 이미 떴다. 3, 2, 1, go! 제발! 드르륵! 드르륵! 노란색! 제발! 노란색! 제발요! 선물 주세요! 명절 선물! 이 개새끼야! 여러분들 이게 신화는 역시 쉽지 않아요. 예. 예, 오늘도 여러분들 근데 저 이 합보를 좀 채웠다는 마음으로 이런 느낌으로다가 그냥, 예, 이런 느낌으로 어쩔 수 없잖아, 그지? 그래도 벌써 여러분들 오트네, 오트. 예, 오트에 오트. 지금 어쨌든 간 여러분들 오늘 신화 도전한 것도 대단한 거긴 하니까 일단은 우리에겐 아직 다라브루의 거울 상자 남았어요, 형들. 400개가 남았다고. 어?
24개? 둘, 넷, 다섯. 여러분들 저번과 같은 상황이긴 해요 지금. 그죠? <clears throat> 아, 제발 한 개만 세지 여러분들. 아, 어우, 그렇지. 일단 7강 여러분들. 아, 이럴 거면 8강 가자. 8강 여러분들. 아, 이번에 악세 하나 정도는 8강을 좀 올려줄 수 있지 않나 여러분들? 오, 그렇지! 7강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7강 하나 더! 지금 연타인가? 연타인가? 아니면 하나 실패하고 가야 되나? 아니, 어차피 뜰 때 뜨는 거잖아, 그지? 가자! 빨강! 그렇지! 빨강! 그렇지! 빨강! <laughs> 아, 여러분들 제가 뭘 육각을 가지고 평생 쓸 거라고 이렇게 그런 생각을 좀 하지 마세요. 예, 저 BJ 태쿤입니다 여러분들. 아, 뭐 족밥이 어디? 자, 여러분들 오늘의 메인 컨텐츠입니다. 이게 잘 돼야 돼. 이게 내가 기두 거 하면서 편집 영상 올렸었잖아. 근데 그거 2차전인데 유종의 미를 거두고 여러분들 좀 이쁜 느낌으로 가려면 이게 이번에 잘 떠줘야 돼. 야, 오늘 명절 선물로다가 8악세 받았으니까 여기 딱 내 동생 거에다가 여러분들 제 거 신화 안 받았으니까 내 동생 거에다가 딱 줬으면 좋겠다. 어? 걔 맞잖아. 야, 다이아 꽂혀있는 거 봐라 그냥. 어? 야, 땀에. 야, 지금 형이랑 탈 거 실패가 똑같네 지금. 와, 영웅도 많이 있네 지금. 뭐야? 이번에도 느끼고 저번에도 느끼는 거지만 안 나온다고 그 절면 안 돼. 전설 한 마리 시원하게 주세요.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지금 도전을 좀 얼마나 많이 하는데 전설 한 마리 주세요. 예? 부탁 좀 드릴게요. 저도 누구보다 기두 신화가 나오길 바라는 상황이, 왜냐면은 아니 내 동생이고 우리 길드 2인자 얼마나 지금 나도 절실하겠어. 어디 사냥 가든 뭐 하든 우리 동생이 쌍신화가 되고 어? 스토리가 나오고 여러분들 누구보다 제가 오늘 기두의 신화를 좀 바라는 상황이기 때문에 넷마블 형님들이 오늘은 좀 신경을 좀 써주시는 게 어떨까. 어차피 여러분들 팝보 하나 받고 한 마리만 나오면 돼. 7타 한번 조져볼게요. 드르륵. 가만있어. 드르륵. 일단 한 마리 나이스. 드르륵.
오케이, 일단 한 마리 여러분들 try는 되는 상황이고, 그지? 여러분들 첫 번째 신화 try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기운과 모두의 염원을 담아서 이번 try 마무리하는 걸로 신화업 외쳐보겠습니다. 신화업 제발 내 동생 기두, 넷마블 형님들, 기두랑 게임 오래오래 하고 같이 하고 싶습니다. 넷마블 형님들 도와주세요. 제발! 갑니다. 3, 2, 1, 지금! 첫 번째 try야. 괜찮아 여러분들. 자, 아직 첫 번째 try고 여러분들 패키지와 몇만 다이아 안 들어갔어요. 아, 여러분들 이제 첫 번째 try는 오케이. 요렇게 쉽지 않아 여러분들. 신화가 여러분들 진짜 쉬운 게 아니야. 자, 우리에게 다이아가 아직 있죠, 잉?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괜찮아. 드르륵 드르륵. 와, 진짜 개빡세다 여러분들. 아니 전설이 왜 이렇게 빡세냐. 와, 뽑기 100몇십 개에다가 77만 다이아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좀 많이 너무하네요. 아니 물론 여러분들 뭐 이 정도에 꺾일 그건 아닌데 기분이 나쁘잖아, 기분이 여러분들. 아, 기도야 형이 진짜 미안하다 형. 오늘은 진짜 어떻게든 그 뽑고 싶었는데, 아, 이게 또 이렇게 나를 병신을 만들어보네. 그 우리 운영자님들이. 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진짜. 어? 아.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